겨드랑이 가려우면 간이 위험해요. 간이 안 좋을 때 겨드랑이 가려움이 위험한 이유. 일. 담즙산이 혈액 속에 쌓이기 때문. 간이 나빠지면 담즙 분비와 배출에 문제가 생기고 그로 인해 담즙산이 혈액에 축적됩니다. 이 담즙산이 신경을 자극하면서 가려움증을 유발합니다. 특히 겨드랑이, 팔 안쪽, 등, 발바닥 등 지방이 많은 부위에서 가려움이 두드러집니다. 이. 알레르기 아님, 간의 신호일 수 있다. 겨드랑이가 반복적으로 가렵고 특별한 피부 질환이 없을 경우 간 기능 검사를 꼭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야간에 심해지는 가려움은 간 질환 관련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삼. 동반되는 증상 확인이 중요. 가려움 외에도 아래 증상이 있다면 간 질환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. 눈 흰자나 피부가 노랗게 변함 황달. 쉽게 멍이 들거나 피가 잘 멈추지 않음. 오른쪽 윗배 통증이나 더부룩함. 이유 없는 피로감, 식욕 저하. 진한 소변색, 회색 변색. 이런 경우 병원에 꼭 가세요. 겨드랑이 또는 전신이 이유 없이 가렵고 오래 지속된다면, 피부병이 아닌데도 밤마다 가려운 경우 간 수치 에이엘티, 에이에스티, 지지티 등을 점검하세요. 간 건강 지키는 방법. 술 줄이기, 기름진 음식 피하기, 가공식품, 약물 과용주의, 비타민 비실리마린 등 간 보호 영양제 복용, 주기적인 간 기능 검사. 한마디 요약. 겨드랑이가 가렵다고 무조건 피부 문제만은 아닙니다. 간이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.